아, <laughs> 뭐 할까?
<laughs> 뭐야, 언니 왜 메이크업하고, 아!
왜 메이크업 해야 돼?
<laughs>
나도 스케줄이 있다!
와, 유진 언니 왔어. 와, 진짜 몰랐어. 하잉. 달걀과 함께 등장한
<laughs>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우리 마라탕.
응?
오늘 점저 추천하고 있었어요.
점점 마라탕이야?
마라탕.
안녕, 유진, 유진 공주님 오랜만이에요.
왜, 왜 유진 언니 공주님이야? 나는?
공주 행차. 스쿼트 하면서 행차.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하세요. 오늘 재밌었어?
오늘 사람 진짜 많았어요.
<laughs> 사람이 진짜 많다는 얘기야. 아, 팝업 갔다 왔구나.
진짜 팝업.
나 왜 끝나고 가는 줄 알았지?
아니요, 갔다 와서 시간 많이 떠가지고 이거 했는데 진짜 많았어.
응.
같이 해.
나도 지금 시간이 많이 떠. 근데 배고파, 나는. 너무 난 사실 원래 도착하면 요거트가 와 있는 줄 알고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왔거든. 근데 없더라.
왜요? 시켰는데 안 왔어요?
아직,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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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이따가 온대. 어.
<laughs>
좀 이따 온대. 그래서 지금 메뉴 좀 고르고 있을게요. 지금 토크토크 하세요.
네네.
헤헤.
깜, 깜짝 등장입니다. 마라탕 얘기하다가. 청순하대. 언니가 청순하대.
나 청순해?
그렇대.
청순하게 국물만 먹어야 돼.
퍽퍽해 보이는데? 그 진짜 퍽퍽해 보여.
지금 내가 노른자를 잘못 가서 그래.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요거트.
왜요?
오늘 주제는 뭐야? 그냥 토크토크야?
네, 심심해서 노래 달라고 했어요.
진짜? 잘 놀아주고 있어?
네. 어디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멤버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도착할 거예요, 언젠가. 여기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죠. 이거 보는지 안 보는지도 모르겠어요. 지도 모르겠어요. 볼까? 안 볼까?
배고파.
언니 이거 알고 있었어요, 하는 거?
나 오늘 거 재밌지?
네.
배고파.
오늘 근데 댓글이 좀 늦게 올라가. 어, 아니네. 갑자기 없어졌네.
빠른데요?
<laughs> 거의 사라졌네.
리즈야. 어제 비하인드가 올라오셨던데요?
맞아. <gasps> 봤어요? 안 봤어.
당연하지. 무슨 소리야?
거짓말 치지 마.
봤어, 너 혼자 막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그래, 알아서 해.
<laughs> 다 안 봤지, 근데. 앞에만 보다가 껐죠.
너도 지락실 앞에만 보다 그랬지? 난 그러면 안 되니?
<laughs> 난, 나는 근데 사 화까지 다 봤어. 마지막 그, 어, 어, 오늘 며칠이야?
나, 나 그 광고 그때 너 옆에서 막 찍었는데. 너가 있는 거야.
뭐, 버스예요?
그, 아니, 밥 먹으러 가는데 그 벽에 포스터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오!
그래서 너한테 보내주려고 원래 찍었다가 깜빡하고 안 보냈는데. 어, 많이 부었네, 이날. <laughs> 왜 이렇게 부었지? <laughs> 보여줄게.
<laughs> 귀여워.
연예인 실물 영접.
우와.
이거 보여주려다가
이거 다이브도 이렇게 찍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엄청 많이 걸려있더라. 슈퍼스타인가 봐.
좋아요.
버스에도 막 지나갈 때 보이던데.
제가 알아서 할게요. 버스에 많더라고.
응,
핑크색이 더 잘 보여.
응.
그죠? 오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요.
옥수수 수염.
자!
계란은 옥수수 수염 찾자.
아, 맛있다. 아, 지락실 가야겠다. 집 가서.
집 가서 당장 와.
기차 타는 거 봤는데. 기차에서 내렸어, 일단 지금.
이제 내리는 것 같다고?
기차에서 내렸어요, 지금.
아, 지금
집에 갔어.
그게 제일 최근인가?
네.
기차에서 내리고 집 가서 아, 한식 먹는 걸 아직 안 봤구나.
아, 한식 식당까지 갔다. 아, 그 피디님 잘못 말하신 것까지 갔어.
음.
버스, 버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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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뒤로 못 봤어, 아직. 아직입니다. 우리 다이브는 알까? 우리 스케줄? 우리 팬콘 스케줄 알아요? 아, 알아요? 언제 가는지 알아요?
그치, 그치.
아, 알아요? 어, 언제 가는지도? 잠깐 기다려. 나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하고 말할게. 언제 가는지 알아요? 대답해.
비행기가 몇 시인지 모르겠지. 근데 언제 가는지 아는 거 아니야?
그거 말고. 날. 어, 다 나왔구나. 아, 아예 나왔네. 오케이. 어, 저희가 이제 필리핀으로 팬콘을 하러 가는데요.
필리핀은 뭐가 맛있어요?
바나나 아니야, 필리핀?
바나나? 왜?
열대과일.
음, 과일. 해산물 맛있다고 하는데.
필리핀 맛. 필리핀. 뭐라 해야 돼? 음식. 차고 차볼게. 샹. 어, 가론이 전화 왔는데?
응, 전화 받아봐. 라이브 중?
라이브 중?
라이브 중?
응.
한다길래 그 공카 보고 나도 전화했어.
어, 난 지금 언니 참관 라이브 하고 있어요. 참관 수업.
유진이는 왜 거기 있어?
언니 아, 갑자기 들어왔어요.
진짜?
<laughs> 네.
안유진.
네. 네, 갑자기 그렇게 무섭게 부르시죠.
뭐해?
라이브 같이 하고 있어요. 계란 먹었어요, 방금.
유진? 계란 먹었어?
배고파요, 언니.
나 점심에 도토리 비빔밥 먹었어. 도토리묵 비빔밥.
도토리 묵 비빔밥?
그런 게 있어?
언니, 다리 따라서 도토리 먹는 거예요?
아니, 마침 추천을 받았는데 맛있더라?
응. 나 묵밥 좋아하는데 도토리 묵밥. 뭔지 알아?
그런 게 있어?
그래, 약간 그런 느낌.
묵을 이렇게 해서?
그 약간 국물이 있고 도토리 묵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고 김치도 살짝 들어가 있고 맛있어. 밥 말아 먹는 거야,
우와.
맛있겠다.
국밥처럼.
따뜻하게.
응, 따뜻하게.
근데 옆에서 레이가 언니, 도토리묵이 뭐예요?
응.
이러더라.
레이는 뭐해?
레이?
레이랑 같이 갔다 오지 않았어?
아니요?
아니야?
레이 뿌염했어.
아프야.
레이 뿌영.
뿌염.
언니 언제 끝나요?
나는 끝났는데 다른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
음, 나 그 위층에 정리할 거 있어가지고 먼저 왔어.
언니는 왜 여기 왔어요?
나도, 나도 라이브 만나고 싶다.
언니 와요.
어?
언니,
예, 나 그러면 언니 올 때까지 키고 있을게.
진짜?
네.
거짓말.
진짜로.
언니
지금 한, 지금
진짜로?
심심하대요, 언니.
한지 이십 분 됐어요, 이십 분.
그러면 끼고 있어라.
네?
올, 알았어.
언니랑 바투 통치.
뭐라고? 뭐랬어?
몰라.
방, 바 통통 치. 바 통통 치.
바탕탕팅?
아, 짜증나.
언니랑 바 통통 치.
알았어, 그럼 이따 봐.
네, 언니랑 이지 언니랑 바 통통 칭해요.
어, 바탕탕팅. 바이.
네.
몇 절을 하는 거야? 어?
아, 이지 언니랑 가 언니랑 바 통통 칭 한대요.
아, 웃겨. 아, 오랜만에 웃었네.
오랜만에 웃었네. 너 어제도 웃었을걸?
아, 나 어제 뭐 했지? 나 어제 뭐 기억도 안 나. 자, 이거 필리핀 얘기가 있었어요. 필리핀은 뭐가 유명하냐면요. 찾아보고 있는데, 하, 이게 뭘까? 닭인가? 필리핀에서 맛볼 수 있는 놀란 음식 일곱 가지를 보게요.
이게, 이게, 이게요?
포키포키. 가론이 언제 온대요?
몰라요.
뭐야?
아마 한 십 분? 삼 분 뒤? 좋네요.
오, 이거 생각보다 빨리 오네, 다들. 아니, 전 칠월, 칠월 좋아해요. 칠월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칠월 왜?
응?
왜? 궁금해.
비밀이야.
빨리 알려줘.
나 못 알려줘.
나한테도 못 알려줘?
여기 <laughs> 나오잖아.
응?
여기 지금 말하면 여기 다 들리잖아요.
아, 내가 못 듣게 해줄게. 아,
아니, 까먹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써줄게요. 일단,
유월인데, 이거?
일단,
아, 이거.
응, 이것도 있고, 그,
음, 음.
내가 한 거.
했어?
끝났죠. 어, 굉장하죠? 좀.
맛있다.
굉장하다고 해주세요.
되게 맛있겠다.
그죠?
음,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복숭아 철이니까.
맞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근데 확실히 복숭아가 여름에 맛있긴 해.
맞아.
음. 요즘 레이가 둘 중 누구랑 사귈지 고민 중인데 알고 있니?
무슨 소리야? 왜 고민하지? 고민할 필요가 왜 있을까? 이 승자 같은 미소는 뭐지?
고민할 필요가 없지.
왜, 왜?
여유로운 미소랄까?
요즘 최애 멤버 뭐라고 했어요?
뭐야, 얘는. 둘 다 사귀고 있다는데?
나쁜 사람이네.
요즘 최애 멤버 누구래요? 아, 자기라고?
아, 자기라고.
뭐야.
어제 내가 라이브 보고 메이가 라이브하고 있길래 카톡 했는데 다 끝나고 답장하더라.
응.
<laughs> 뭐야, 언니 봤어요?
아, 이거 할 때 안 하고?
어, <laughs> 댓글을 딴 걸로 봤나 봐.
아니, 왜 고민하지, 근데? 우리 결혼하기로 했는데?
축하해. <laughs> 결혼하기로 했어?
네.
둘이 야- 약속했어?
네.
언제?
언제는 아직 모르겠어요. 뭐, 때가 되면? 결혼식 와주세요. 축가 한번 부르고.
그럼 무슨 노래로 원해?
빛이 나는 솔로.
다른 사람 사랑하고 있어.
너무하다. 혼자서 걸어요. 그뿐이죠.
난 나랑 막 근데 지금도 이렇게 왜 노래 모르지?
알긴 알아.
모르지?
알긴 알죠.
아, 대박. 지원 웨이브 파트. 뭐지? 웨이브 파트가?
내 거.
아, 이거 아니야?
유메고 꽃이 바닷가에 come jumping. 이렇게 불러야 돼.
Jumping.
어머이도리.
엥? <laughs> 방금 autotune인 줄 알았네. 아니, autotune도 아니고 그 튠 잘못 들어가면 이상하게 이렇게.
맞아. 녹음하다가 우리 When the crash. 웨이브 많이 좋아해 주시던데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See you. 치즈 말고 다른 인형 마음에 드는 거 있니?
아니요. 치즈가 제일 예뻐요, 우리 애기가.
왜냐면 제 실물이 진짜 예뻐. 치즈가 제일 예뻐, 내가 봤을 때. 인정?
강한지는 실물파.
와, 진짜 치즈는 아니 그게 진짜 거의
치즈는 뭐 그냥 똑같이 생겼던데.
하 어이없어.
강한지는 실물파. 어! 오셨다.
어.